정리할 거고 봄 정리할 거고, 알겠지? 꼭 그때 정리 한번 해보자. 우리 준혁 쌤 12시간 있을 때 좀 많이 괴롭힙시다. 알겠죠? 쌤도 같이 옆에 볼게요. 자, 1번 문제 한번 보죠. 자, 귀납법으로 정의가 될 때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 문제 봤을 때, 자, 이렇게 뭐가 귀납법이라는 얘기를 해줬나 안 줬나? 안 줬지? 근데 세 번째 항, 얘 밑줄. 자, 이거 양변에 1을 나오면 an 플러스 1이라는 건 n번째 항과 n 플러스 두 번째 항을 더하고 나누기 2 한다. 이거 뭐죠? 산술 평균. <coughs> 맞아요? 산술 평균이네요. 이게 산술 평균에 대한 식이었죠. 둘이 더하고 나누기 하면 가운데 값이 나온다. 자, 산술 평균이고요. 산술 평균은 무슨 등차 중항과 같다라는 얘기 했었죠.
예.
즉, 이 식은 무슨 수열? 등차 수열. 첫 장이 2고 두 번째 6이라 했죠. 얼마씩 더해진 겁니까?
4.
4. 이렇게. 자, 일반항 만들어보죠. 일반항 4n 마이너스 2 맞습니까? 자, 10번째 항 물어봤습니다. 38. 정답은 2번. 자, 2번 문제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n 플러스 2번째 항에서 n 플러스 1번째 항을 뺀 것이 n 플러스 1번째 항에서 n번째 항을 뺀 것과 같다. 이거 뭐죠? 그치? 등차 수열에 대한 얘기였죠. n에다가 1을 넣었다고 생각해봐. 세 번째 항에서 두 번째 항을 뺀 게 두 번째 항에서 첫 번째 항 뺀 거와 같다. 뭐야 이거? 등차 수열이네. 맞지? 등차네요. 세 번째 항이 4고, 즉 a 플러스 2d가 얼마다? 4고 a 플러스 9d가 얼마다? 25. 자, 둘이 빼면 연립합시다. 자, 마이너스 7d가 마이너스 21, d의 값은 얼마? 3. 자, 맞나요?
네.
자, 그럼 공차는, 첫째 항은 마이너스 2. 그렇지. 자, 그러면 20번째 항을 구하기 위해서 일반항을 생각해 볼까요? 3n 마이너스 5. 맞습니까?
네.
자, 그렇다면 20번째 항이라는 것은 얼마가 나올 거다? 55. 3번. 자, 3번 볼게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5가 곱해졌죠? an n번째 항에다 5를 곱하면 그 다음 번째 항에 난다. 얘가 무슨 수열 될 거다? 등비 수열 될 거다. 자, 일반항 만들어 볼까요? 첫 항이 1이었죠? 5의 n-1제곱 되겠죠? 자, 16번째 항은 5의 15제곱. 따라서 k 값은 15. 자, 그 다음 4번 문제 한번 볼게요. 다음 수학적 귀납법을 얘기할 때. 자, 이게 등비 중항이었습니다. 맞아요? 자, 등비 중항이었죠. 자, 1한테 얼마를 곱했죠? 마이너스 6분의 1을 곱했죠. 자, 그래서 일반항은 마 6분의 1의 n-1제곱. 맞습니까?
자, 그 등비수열의 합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맞아요? 자, 그러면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 1이죠. 1 마이너스 6분의 1에 대한 몇 제곱? 7제곱. 자, 맞나요?
예.
자, 밑은 정리하면 6분의 7입니다. 맞아요?
예.
자, 하지만 나올 때 역수로 나와야겠죠? 7분의 6. 자, 그러면 7분의 6이고, 자, 마이너스가 홀수 제곱이면 마이너스 나오겠죠?
예.
그런데 또 앞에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
그러면 플러스 되겠죠. 6분의 1의 7제곱과 같아서 정답은 몇 번? 2번과 같다. 맞습니까? 자, 5번 문제 볼게요. 다음 수열에서 봤을 때, 자, 이건 등차입니까? 등비입니까?
등, 비, 아, 이거는 몰라요.
맞아. 이건 몰라요. 야. 알겠지?
네.
얘는 등차와 등비를 다 벗어난 다른 형태의 문제고요. 자, 이런 문제에서 여섯 번째 항을 구하시오라고 얘기했습니다.
노가다 뛰어요.
자, 맞아요. 이런 문제 만약에 시험에서 나올 수 있거든요. 자, 귀납법이 들어가는 우리 친구들 시험법에 나올 수 있는 형태가, 귀납법 문제는 총 크게 두 가지가, 넓게 보면 네 가지 정도가 있거든요. 근데 좁게 보면 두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노가다 치면 풀 수 있는 문제. 그리고 두 번째, 그렇지. 규칙 아니지. 노가다 뛰면 풀 수 있는 문제. 그리고 두 번째, 노가다 풀다가 실수할 문제. 자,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냥 노가다 하시면 돼요. 알겠죠? 근데 얘가 규칙을 찾아내면 좋은데 규칙을 내가 못 찾아냈다라고 하면 못 풀어요. 자, 그럼 여기서 한번 물어볼게요. 노가다 하는 걸 보여줄까요? 아니면 규칙을 찾아서 푸는 걸 보여줄까요?
그 규칙 있어요?
네, 규칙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항 n에다 1을 넣으면 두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2의 1제곱을 한 거고요. 자, n에다가 2를 넣으면 두 번째 항이라는 것은 2의 제곱입니다. 자, 근데 이때 두 번째 항은 위에서 이렇게 얘기했었지. 그래서 얘가 뭐가 된다? 첫 장에다 2 더하기 2의 제곱입니다. 자, 이 뒤에 붙는 게 마치 등비수열의 합 같다라는 생각 듭니까?
네.
다시 한번 네 번째 항도 한번 보여줄까요? 네 번째 항은 세 번째 항에서 2의 세제곱인데, 자, 세 번째 항은 얘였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a1 더하기 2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2의 세제곱. 자, 등비수열의 합이 뒤에 들어오고 있는 거 맞습니까?
네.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여섯 번째 항이라는 것은 첫 장에다가 더하기, 자, 시그마 k가 1부터 해서, 등비수의 합 바로 들어갈게요. 그냥 시그마도 안 쓰고.
네.
됐나? 자, 공비가 2였죠? 2 빼기 1분의 첫 장 2였고요. 2에 몇 제곱? 자, 4일 때 항이 3개였어요. 6이니까 항이 5개. 그렇지. 첫째 항이라는 거 아까 1이라고 얘기했었죠. 1 더하기 2의 6제곱 빼기 2. 따라서 2의 6제곱 마이너스 1. 자, 2의 6제곱 얼마입니까?
64.
그렇다면 정답은 60.
63.
그렇죠. 네, 정답은 63. 3번이겠습니다.
예.
이렇게. 자, 6번 볼게요. 자, 다음에 귀납법을 얘기할 때, 자, 얘 등차입니까? 등비입니까?
얘는 등차입니다.
그렇죠. 몰라요. 자, 얘는 또 등차도 아니에요. 자, AN이 아니잖아. 그냥 EN 있잖아.
맞네.
자, 그렇다면 얘 같은 경우에는 귀납법으로 정리를 할 때라고 얘기했었잖아. 어떻게 할 거냐면 <clears throat> AN 플러스 1번째 항이라는 것은 이렇게 얘기할 거야. 2n-an이다. 이렇게. 자, 넘겨주니까 됐습니까?
예.
자, 그럼 n자리에 1을 넣었을 때는 두 번째 항은 2 빼기 첫 장이에요. 자, 됐니? 자, 그럼 세 번째 항이라는 건 뭐 거다? 자, 얘가 2 곱하기 3에서 자, 2를 넣은 거죠. 2를 넣은 거니까 2 곱하기 2겠죠. 2 곱하기 2에서 2의 제곱이죠. 2 곱하기 2에서 빼기 두 번째 항이요. 자, 두 번째 항 뭡니까? 라고 얘기하게 되면 2 곱하기 2 빼기 2 더하기 A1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
예.
자, 맞습니까?
예.
자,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약간의 규칙을 찾았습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여줄까요? 자, 네 번째 항은요. 2 곱하기 3에다가 빼기 A3이요. 자, 2 곱하기 3에다가 뺄 겁니다. 세 번째 항은 바로 얘였죠. 2 곱하기 2 빼기 2 더하기 마이너스 A1 이런 식으로요.
플러스.
음? 아, 플러스 2. 그렇지, 플러스 2. 자, 이렇게 되겠죠. 규칙이 좀 보입니까?
네.
어떤 약간의 규칙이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게 보이죠. 써지는 게 맞나?
네.
자, 얘가 그래서 얘 가지고는 그 규칙에 대한 식을 만드는 게 오히려 상당히 <clears throat> 귀찮아.
그냥 수 넣어보면 규칙 나오라니까.
그렇지. 그래서 이제 그 노가다 할 때 두 번째 수를 넣어서 확인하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지. 근데 이게 첫 장이 1이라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얘가 한번 보면은 자, 두 번째 항이라는 건 얼마가 될 거냐면 1일 거고요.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세 번째 항이라는 것은 얼마가 됩니까? 3이라고 나오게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자, 4라는 것은 얼마가 될까요?
3. 네 번째 안
그렇지, 3이라고 나오게 되겠죠? 다시 첫 번째 항 1, 두 번째 항 1, 세 번째 항 3, 네 번째 항 3. 1, 1, 3, 3. 어떤 느낌인지 왔어요?
공차가 2.
아, 공차가 2라고 하기는 뭐야?
공차가 아니죠.
일정하게 커지는 건데 일정하게 커지지도 않았어. 이렇게.
두 번 나오고 2 더해지.
그렇지. 두 번 나오고 홀수야. 맞지? 두 번 나오고 홀수라는 거야. 아, 그러면 다섯 번째는 5. 맞지? 여섯 번째도 5고, 일곱 번째는 7, 여덟 번째도 7, 아홉 번째는 9, 열 번째도 9. 정답은 1번. 자, 이런 식으로 된다. 노가다에도 규칙이 있었다가 1 두 번, 그 다음 3 두 번 해야지. 그럼 5 두 번 나오겠네. 이런 식으로 나오겠다는 거지. 자, 어때? 괜찮아요? 자, 얘를 식으로 봤을 때 이렇게 규칙이 있더라. 자, 7번 문제 한번 볼게요. 7번 문제를 보게 되니까 7번 얘도 <laughs> 어떤 규칙 찾기죠?
네.
<coughs> 자, 이 규칙 한번 찾아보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항이라는 것은 얼마? 1분의 2 곱하기 첫 번째 항. 맞아요?
네.
세 번째 항이라는 것은 n자리에다 2를 넣은 거야. 2분의 3 곱하기 두 번째 항. 2분의 3 곱하기 두 번째 항이란 1분의 2고요. 곱하기 1이에요. 가만 보니까 이렇게 없어지는 거 맞아요?
네.
혹시나 해서 네 번째 항도 만들어 볼까? 3분의 4 곱하기 세 번째 항. 3분의 4, 세 번째 항은 2분의 3, 1분의 2, A1. 어? 없어지는 거 맞지?
네.
아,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네 번째니까 4 남고 첫 번째 항밖에 안 남더라. 그렇다면 여섯 번째 항이란 건 6 곱하기 첫 번째 항이겠죠?
네.
첫 번째 항이 1이었네. 정답은 4번.
4번. 와우.
자, 이렇게 규칙이 뭔지를 한번 봐는 거야. 그래서 약간의 노가다로 해서 규칙을 찾아내려고 하는 게 제일 좋거든. 알겠죠? 자, 괜찮나요?
네.
괜찮아요?
쉬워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 8번부터 이어서 할 건데 11번 한 번만 좀 보여드리고 갈게요. 11번만. AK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자, 11번 풀 수 있게 좀 적어둘게요. 자, 이거 다 지우시고요.
네.
시그마 K가 1부터 해서 10까지 AK분의 2를 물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다. 자, 여기까지 좀 메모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8번.